여보세요?
규환씨 <laughs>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예, 윤석열입니다.
아니, 이제 다음 에스엔엘에서 혹시 뭐 정치 풍자를 맡으실 건가요? 드디어 수고 많은 날 생일 선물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제 지인들에게 생일 선물을 받아볼 건데, 생일날 기프티콘은 서로 많이 주고받잖아요. 근데 내가 안 먹는 음식이나 안 쓰는 용품을 받으면 서로 불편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주식으로 선물을 받을 예정입니다. 야, 이거 진짜 획기적인 방법이에요. 이러한 문화가 좀 활성화돼야 이 사람들도 실용적인 선물을 주고받을 수가, 이게 농담이 아니라 종목별로 가격대가 다양해서 서로 부담 없이 주고받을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치킨 기프티콘을 보내려 했다. 두산 에너빌리티 한 주를 주시면 됩니다. 근데 지금 두빌 가격이, 와, 얘는 무슨 치킨 한 마리보다 가격이 싸냐? 어? 와, 이런 물가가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게 지금 가격이 말이 돼 이게? 어? 지금 치킨이 지금 이만 오천 원. 규환 씨에게 전화를 걸어보겠습니다.
국민과 함께하는 더불어민주당 사무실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여보세요?
규환 씨,
여보세요? 국민과 함께하는 더불어민주당 사무실입니다.
<laughs> 이거 아예 그냥 선물을 못 받게 하네. 육현진 주주에게 가보겠습니다.
예.
다름이 아니라 제가 오늘 생일입니다.
아, 축하드립니다.
제가 이제 생일날 주식을 선물을 받으려고 해요. 현진 씨랑 저랑은 또 사이가 또 각별하잖아요. 저희 사이는 그래도 삼성전자 정도는 되지 않을까.
아, 삼성전자 한 주 정도요?
아니, 아니요. 한 두 주 정도.
두 주요?
네.
제 생일 때 치킨 좀 보내주지 않았어요?
<laughs> 그때는 이제 제가 현진 씨한테 마음이 그렇게 크지가 않았는데 십이월 들어서 당신에 대한 마음이 커졌어요.
아, 그렇군요.
예, 예. 그래서 어떻게 뭐 삼성전자 두 주 아니, 아니면
여보세요?
규환 씨 <laughs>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예, 윤석열입니다.
아니, 이제 다음 에스엔엘에서 혹시 뭐 정치 풍자를 맡으실 건가요?
아, 나 그런 건 모르겠고 지금 제가 정신이 없거든요?
왜, 왜 정신이 없으시죠?
지금
제가 오늘 생일입니다. 생일날 저희 주식으로 선물을 좀 받아보려고 하는데 제 친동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.
왜 이렇게 멀어지려고 하시죠?
되게 멀어지고 싶은 통화예요.
고려 아연 한 주만 주세요.
고려 아연이 뭔데요?
<laughs> 고려 아연 한 번만 검색해보세요.
고려 아연.
<laughs> 삼성전자 주주 방현준 씨.
어, 여보세요?
현준 씨.
어, 우리 필요할 때만 전화하는 우리 기훈이 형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, 뭔 소리세요. 저희가 또 <laughs> 잘 전화하잖아요.
최근 통화 기록 보니까 이 년 전
제가 또 생일이어서 주식으로 지금 선물을 받고 있어요.
나한테 에이비엘 바이오 추천한 사람이 뭐? 주식?
저희가 또 각별한 사이다 보니까 현준 씨와 제 사이 정도는 저는 그래도 네이버 한 주 정도는 되지 않을까.
네이버가 한 주에 얼마죠?
지금 이십만 원이요.
아, 뭐 그 정도 줄 수 있죠.
아, 역시 현준 씨. 아, 저 이럴 줄 알았어요. 이게, 이게 정상적인 반응.
네. 그 계좌번호 불러주세요.
일일공?
이삼공
아니요, <laughs> 일일공이요? 삼팔육?
이팔육.
원래 저는 얘랑 별로 안 친했습니다. 그렇게 친했던 동생은 아니에요.
I wanna bet you boy, bet you boy, bet you boy.
인호씨, 인호씨, 인호씨.